제가 전업으로 전향하면서 탁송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탁송을 해보면은 처음부터 느끼는 거지만은 이게 좀 안 맞아요, 단가가. 저녁에 대리운전을 하니까 그걸로 메꿔가고 있는데 처음에 단가보다 지금 점점 점점 뭐 달이 갈수록 날이 지날수록 단가는 점점 낮아지고 있고, 그 원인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생각도 했고요. 수요와 공급에 대한 법칙으로 인해서 단가가 낮아진다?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상황실에서 제가 봤을 때는 장난치는 것 같아요. 어제 저희 소속사 한 분이 서울에서 구미 가는 거 얼마에 잡은지 아세요? 80K에 잡았어요. 뭐 안 잡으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그렇게 말씀들 하지 마시고요. 120K에 불렀답니다. 120K 불렀는 거를 80K에 올렸는 거죠. 너무하잖아요. 그거 운행하면서 알고 가는데 120K에 불렀는 거 얼마나 짜증이 나겠어요. 이해는 해요. 사무실 유지비용, 인건비 뭐 다 이해는 합니다. 근데 120K에 40K를 몇 프로예요? 33%요. 따끈따끈한 명함이 나왔어요. 명함도 나왔겠다. 탁송에서 돈 벌어야 되는 이 시간에 그래도 제 시간을 할애해서 이 문화랄까, 이 분위기를 좀 좋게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요? 제가 시작합니다. 네이버 카페에 먼저 글을 좀 먼저 올려놨어요. 제가 이렇게 일을 할 거다 하는 거 올려놨더니 주위에 분들이, 딜러분들이 몇 분이 연락이 오셔갖고 도와주겠다고 답변을 주시더라고요. 아유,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한테는 이제 첫 발을 내딛는 시작인데 시작하기 전에 힘을 주시겠다고 말씀을 해주시니까 더할 나위 없이 힘이 납니다. 자, 첫 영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그럴게요. 100K로 딱 잡을게요. 100K로 잡으면은 수수료 20% 하면은 2만원. 그 2만원 안에서 뭐 불러주신 분, 그리고 전화 받는 상황실, 뭐 그 어떤 관계로 인해 갖고 거기서 남는 거죠. 그 둘은. 하지만은 나머지 기사님이 가져가는 80K에 대해서는 건들면 안 된다는 거죠.
뭐 거기서 뭐 5,000원 정도는 빠질 수는 있다 쳐요. 만약에 100K를 기준으로 해요. 그런데 120K에서 8만원을 올렸다. 그럼 나머지 그 4만원 갖고 중간에 어떻게 뭐 수수료 빠지고 뭐 이 해도 많이 남는다는 거죠. 그 기사님들 입장에서는 그거 좀 아니지 않는가요? 자, 영업하러 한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아우, 덥노? <laughs> 날이 더운가? 아, 지금 한 6군데, 5군데, 6군데 인사드렸는데요. 일단 호의적으로 받아주십니다. 뭐, 아이, 됐어요. 뭐, 이럴 수도 있잖아요. 뭐, 아, 네. 그럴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호의적으로 받아주시니까, 다음 영업지로 가갖고 또 영업 쭉 있고, 수원에서 대구 오는 거 120K에 딜러분들이 부르시는데, 실질적으로 우리 탁송 기사님들이 보는 거는, 아이콘로지에서 보면은 뭐, 며칠 전에는 70K도 있었다는데, 70K, 80K, 90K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제가 탁송 기사로서 일을 해보면은 너무한 것 같아요. 그럼 부르면은 불렀는 가격으로 올려갖고 탁송 기사님도 좋고 딜러분들도 빨리빨리 빠져나가고 그게 좋은 거죠. 서로 공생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고 싶어서입니다. 제가 있는 곳은 대구지만은 각 지역에 계신 선생님들, 대표님들, 딜러님들, 매매상사에 관여되신 분들 도와주십시오. 좋은 시스템으로 만들어서 서로 공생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중간에 장난치지 않고 그렇게 단가를 올려주는 그런 문화가 정착되기를 바라봅니다. 저는 이제 대리 준비해야 되겠네요. 우리 제니님 중에 한 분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영업에 대한 땀의 결실은 나타난다고요. 네, 오늘 땀 짬에 흘렸어요. 등에 가방 매서 그런지 <laughs> 등에 땀도 좀 나고 했는데, 이 땀 한 방울이 나중에는 우리 모두에게 돌아가는 큰 결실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대리운전으로 또 인사드릴게요. 영상은 이어집니다. 여러분은 현재 임길치 채널을 보고 계십니다. 2부 대리 나왔습니다. 현재 시간 8시 18분이고요. 요 바로 옆에서 잡혔어요. 집 옆에서 잡혔는데 용계동에서 용계동 운행 2분 운행인데 이게 맞는지 모르겠네. 이것도 잘못 올린 것 같은데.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맞을 수도 있죠 뭐. 사동요? 아, 그러면 이거 착지가 잘못됐나 봐요. 네, 어디로 가시죠?
예. 나는 요, 저도 뭡니까? 안에 빨리 내려줘 있어.
안일초등학교.
예.
아,
가는 길목에.
가는 길목에.
예. 가능하지요.
가능하지.
예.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대한민국에. 대한민국에 안 되는 게 없습니다. 하면 다 됩니다.
한번 물어볼게요.
그래 얘기하면
아니, 저도
예.
경비비 5천 원도 놀라, 10,000원도 놀라.
한 물어볼게요.
아이고, 경유비 주시면 뭐.
우리 그냥 재미로 그냥 한번 물어볼게요.
네. 네네.
사장님, 차기 대통령 누가 좋아합니까?
네. 저는 정치에 진짜 1도 관심이 없습니다.
하였습니다. 없습니까?
네. 안일초등학교는 경유지였어요. 그 2분 운행에 13,000 몇백 포인트. 그럴 리가 없죠. 최종 목적지는 경산 사동 부영 1차 아파트에 도착했고요. 요금은 3만원 받았습니다. 두 번째 콜 이어가도록 할게요. 가자, 돌돌아. 돌돌돌돌돌돌돌돌. 두 번째 콜은 백촌동에서 반야월 가는 콜이 대구 시민으로 떠 있네요. 이동합니다. 두 번째 콜 돌돌돌. 현재 시간 9시 2분. 반야월 넘어가면 9시 한 30분 정도 되겠네요. 또 조직구 석염소. 안녕하세요. 혹시 반야월 가시는 손님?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차를 좀 빼고 싶도록 하겠습니다. 전동일요. 네.
이제 됐습니다.
3만원.
한 번도 내려줬고 뭐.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이고, 아니.
두 번째 콜 동부경찰서 인근에 도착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뭐 손님이 뭐 걸리면 3만원 주네요. <laughs> 자, 첫 번째 콜 3만원, 두 번째 콜 3만원. 좋죠. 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콜 이동할게요. 자, 세 번째 콜은 대구 콜마너에서 넣어줬고요. 저희 소속사 월보험으로 가입하시면은 대구 콜마너 건당 보험 없이 운행이 가능합니다. 다른 사무실은 안 돼요. 저희 사무실의 특혜입니다. 현재 시간 9시 41분이고요. 24,000원 요금은. 자, 이동합니다. 방금 네거리에 도착했어요. 자, 기사님들은 이만큼 계시고요. 저는 다음 콜 이어가도록 할게요. 현재 시간 10시 15분입니다. 자, 다음 콜은 구미로 들어갑니다. 구미에서 뵙도록 할게요. 구미로 고고고. 굴돌아 출동.
현재 시간 11시 10분이네요. 다음 대구 가는 콜 잘 째리 보도록 할게요. 오늘 제가 콜 탔는 거 보면은 카카오 한 콜, 시민 한 콜, 그 대구 연합 한 콜, 그리고 로지 한 콜, 이렇게 낚싯대 여러 개 있어 갖고 골고루 탔죠. 우리 카페 부방장님 어제 낚싯대 제대로 활용 다 하셨어요. 와, 대단했습니다. 네이버 카페 가시면은 어제 거짓 뭐 샀다 마시죠. 순수익 40만원 하셨고요. 어휴, 어플 웬만한 거 다 썼는 것 같아요. 총 출동했습니다. 완전히. 낚싯대가 많으면 좋은 거 맞습니다. 카페에 방문해 주시고 가입해 주신 분들이 벌써 300분이 넘으셨어요. 감사합니다. 서로서로 정보도 좀 나누고요. 서로서로 으쌰으쌰 하는 분위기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대구 콜이 뜨면 제일 좋고요. 송정동 먹자 골목 쪽으로 가도록 할게요. 대구 콜 법인콜로 잡았고요. 침산동 들어갑니다. 금액이 상당하네요. 49,600포인트. 손님이 휠 있어도 오셔도 됩니다 하셨고요.
팀장님입니다.
아닙니다. 대리기사입니다.
아, 예.
<laughs> 대리기사입니다.
예.
타셨어요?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아직 안 타셨어요.
뭐야?
열로 갖고 오기로 했어요, 차를.
어디 갔어요?
차를. 네.
팀장님!
아, 저 뒤에 계십니다. 뒤에 계십니다.
맞아요?
현재 시간 12시 23분. 침산동에 잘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뭐 콜 탄다고 뭐 바빠갖고 뭐 이리저리 멘트 칠 게 없네요. 자, 다음 콜 또 받으러 갈게요. 북구청 고성동 먹자 쪽으로 이동합니다. 끌 게 많다, 끌 게 많어. <laughs> 다 꺼야 된다. 율하동 가면은 집 근처인데 또 퇴근 <laughs> 마렵네. 아이고, 큰일 났다. 반갑습니다. 율하동으로 바로 가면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가마치 통닭.
제가 퇴근하다가 닭 먹고 싶으면 이 집에서 가마치 통닭 요 한 마리 티가 가거든요. 그 바로 앞에 맞은편에 도착했어요. 근데 오늘은 마감했겠죠, 지금 이 시간에. 아니, 마감했죠? 마감했어요.
뭐 하시려고요?
통닭 한 마리.
한 마리 가져가세요.
돼요. 아, 네. 네, 현재 시간 1시 10분이네요. 오늘 나름 좀 깔끔했는 것 같아요. 네. 뭐 그 대신에 뭐 영상에 담을 게 없어요. 멘트 칠 게 없네요. 콜만 탄다고 바빠갖고. 저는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고 가는데요. 제가 이제 낮에 영업 다니면서 뭐 솔직히 남는 게 그거 해갖고 제 인건비 잽도 안 됩니다. 저 고급 인력이잖아요. 뭐 그걸 떠나서요, 제가 뭐 돈 벌자고 하면은 안 하는 게 속 편해요. 그 시간에 제가 탁송 타고 돈 버는 게 훨 낫습니다. 하지만 해봐야죠. 해보면은 뭔가 길이 있겠죠. 옛날에 저도 낚시를 많이 다녔는데요. 낚시를 다니면은 낚싯대 저 한두 개 하나로 하는 게 제일 편하긴 하더라고요. 물고기 많을 때야 뭐 큰 거 노리지 않는 이상에는 한 대면은 충분하잖아요. 전업으로 한다 하면은 당연히 여러 어플이 있어야겠죠. 근데 투잡 하시는 분들도 카카오 티맵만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 소속사에 들어와 갖고 프로그램 다 까십시오. 다 깔고 월보험 넣잖아요. 그러면 돈 나가는 거 있잖아요. 그거 이상으로 봅니다. 여러 뭐 대구사랑, 대구시민, 뭐 저희 소속사하고 상관은 없지만 그것도 다 까세요. 매일 꾸준하게 뭐 얼마 이상 하시고자 하신다 하면은 프로그램 다 깔고 있는 게 투자하면은 다 나옵니다. 투자 없이 그냥 카카오 티맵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절대 안 됩니다. 뭐 열심히 잘 하시는 분들은 하시겠죠. 저는 그렇게 못 하겠어요. 옛날에 그냥 제가 낚시할 때는 한두 개로 했는데 그건 취미잖아요. 취미야 뭐 큰 거 잡고 싶지 않은 이상에는 뭐 크다란 고기를 잡고 싶지 않다, 그냥 취미로만 그냥 잔잔바리 그냥 한다 하면은 낚싯대 한두 개로 하면 됩니다. 근데 낚시 잘 하시는 분들이 왜 낚싯대를 많이 들이우고 있을까요? 큰 거 잡으려고요. 그 중에 확률이 높아지잖아요. 어쨌든 뭐 투자분들한테 뭐 큰 고기를 잡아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끊임없이 고기를 잡을 수 있으면은 그게 남는 거 아닙니까? 어디 갖고 시간 버리는 것보다.
한 군데서 죽고 있는 것보다 일단은 심리적 안정도 상당히 크고요. 그리고 거기서 콜을 잡게 되면은 더더욱이 자신감도 붙고요. 프로그램 많으면 좋습니다. 투자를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사무실에 연락해 보시고요. 투자를 했는데 별 소용이 없다. 그러면 안 하면 되잖아요. 문제 될 거 있어요? 아무것도 안 하면은 진짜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근데 시작해 놓고 뭐 한두 달 하다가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닌 것 같고요. 제가 하는 일은 낮에 영업하는 거는요. 여러분들은 하시다가 아 이거 아니다, 아 이건 내하고 안 맞네, 아 이거는 좀 별론데, 안 하시면 됩니다. 제가 추천드릴 이유도 없고요. 거기에 대해서 좋으니까 추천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초보분들은 소속사에 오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그러면 단톡방으로 많은 걸 알려드리고요. 많은 정보도 알려드리고 순간순간 대처할 수 있는 방법도 다 알려드리고요. 어차피 저희가 하는 일은 몸으로 겪어야 되는 건데 그래도 옆에서 좋은 자가 있다는 게 정말 큰 힘이 될 거예요. 소속사에 들어오셔갖고 건당으로 가입하셔도 되고요. 근데 거기서 건당으로 가입하면 관리비가 나가죠. 관리비 이상으로 도움을 받으실 겁니다. 그리고 월보험을 넣게 되면은 대구 콜마너하고 연동이 돼서 대구 콜마너 건당 보험료도 안 나가고요. 카카오로 제휴로 찍히는 것들이 거의 다 대구 콜마너 제휴콜입니다. 카카오로 넘어가기 전에 잡아서 탈 수 있는 그런 이점도 있고요. 콜마너 같은 경우에는 자동 배차 기능이 있거든요. 몇 킬로 안에 금액도 설정해 갖고 놔두면은 자동으로 띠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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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대구시민 대구사랑처럼요. 그럼 그 안에 마음에 들면 누르고요. 마음에 안 들면은 제끼면 됩니다. 한번 심사숙고, 아니 심사숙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해보십시오. 해갖고 첫날 들어와가 첫날 마음에 안 들면은 다음날 나가면 됩니다. 그런 도전도 해보기 귀찮은가요, 다들요? 뭐 들어와갖고 뭐 한 달 무조건 있어야 된다, 그런 기준 없어요. 첫날 들어왔다가 해보고요. 근데 하루 이틀 하고 아 이건 내하고 안 맞네, 그럴 거면은 들어오지 마시고요. 그래도 들어오셔갖고 어느 정도 한번 해보자 싶은 마음이 있으면 들어오면은 답이 생길 겁니다. 길이 생길 겁니다. 한번 해보십시오. 도전이 아니잖아 이거는요. 그냥 해보는 거죠. 저는 낮에 도전을 하는 거고요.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일 저기 도와주시기로 하신 딜러분들 좀 만나 뵙고 미팅도 좀 해야 되고요. 감사합니다. 도와주시기로 하셔갖고 감사합니다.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퇴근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